네, 기술적 분석입니다. 자, 오늘은 지금 시장이 어느 위치에 있는지 조금 말씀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해요. 자, 지금 우리가 생각을 해본다면 이번 10월, 11월, 즉 11월부터 시작된 랠리의 경우, 자, 그 이후부터 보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왜 우리가 이번 11월에 그래도 어느 정도 한 800, 900포인트 정도의 상승이 나왔느냐? 바로 올해 내내 8% 그리고 9%까지도 유럽 경우는 10%도 있었죠. 자, 높게 유지가 되던 CPI가 그동안의 금리 인상 효과를 반영을 해서 10월의 물가 상승률이 11월에 발표가 됐지만 7.7%로 둔화가 되면서 상승이 어느 정도 시작이 됐던 거를 기억을 하실 거예요. 자, 그렇다면 그 기대감으로 지금 CPI가 잡힐 거야 라는 생각에서 한 달 가까운 상승이 나왔지만 사실 많이 올라간 건 아니었죠. 그쵸? 최저선이 이제 1400 정도에서 유지가 됐었는데 이 1400선에서 지금 시점으로 보자면 한 11,000 정도까지 600포인트 정도 상승한 게 나스닥 기준입니다. 자, 이게 지금 현재까지의 흐름이에요. 자, 그렇다면 앞으로 이 12월 동안에 더 랠리가 나오려면 또다시 추가적인 호재가 있어야겠죠. 아니 물가 상승률이 6%, 5%까지 빠진다거나 이제 이런 부분들이 있어야 되는데, 지금 우리가 기대했던 부분들은 어느 정도 실업률도 오르고 고용도 좀 안 좋아지면서 이게 되게 모순적인 지금 상황인 겁니다. 임금도 줄고 인플레가 잡혀야 한다. 이제 요런 식으로 지금 흐름이 가고 있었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실업률이 높게 나오면 갑자기 이제 주식이 오르는 경우도 있었고, 오히려 어느 쪽에서는 이거를 침체 신호로 해석을 해서 오히려 반대로 안 좋은 악재로 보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상당히 지금 모순적인 상황이라는 게 이해가 되실 거예요. 즉 실업률이나 임금이 줄거나 경기 침체로 나아가는 신호들이 어떻게 보면 인플레이션을 낮추는데 효과가 있었던 것이고, 반대로 이런 것들이 악화가 되면 될수록 전체적인 시장에서는 침체와 경기 둔화의 위험성으로 갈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지금 새로 나오는 지표들을 그러면 좀 살펴봐야겠죠. 자, 11월 미국의 경우 서비스 부문 고용이 지금 현재 26만 명으로 나왔어요. 내 기대치는 20만 명이었습니다. 즉, 미국의 지금 11월에 나온 지표들을 살펴본다면 결과적으로 고용이 그러니까 줄어들지 않는다 는 게 확인이 된 거예요. 특히 이렇게 된다면 결과적으로 임금 부문에서도 타격이 없을 것이고, 결과적인 2%대의 인플레이션이라는, 지금 우리는 8%에서 7.7%가 되었다고 이렇게 시장이 반응을 했지만 결국 2%대 인플레이션을 목표로 하는 연준 입장에서는 지금 엄청난 고민에 빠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쵸? 0.25에서 지금 금리를 4%까지 올렸는데 아직도 인플레이션이 잡히지 않고 고용이 호조로 나오는 서비스 부문이 있다는 얘기 자체가 상당히 당황스러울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 이제는 고민을 하게 되겠죠. 자, 실업도 증가를 해야 하고, 자, 실업은 조금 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실업 같은 경우도 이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23만 건으로 지금 어느 정도 증가가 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작년 이후에는 거의 최대 실업수당 청구 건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지금을 이걸 들으시면서도 어떤 생각이 드시겠어요? 그래서 뭔 소리라는 거야? 즉, 그게 문제인 겁니다. 보시는 것처럼 서비스 부분이나 이런 데서는 고용의 호재가 어느 정도 잡히지 않은, 그러니까 잡히지 않고 있고, 반대로 실업수당은 23만 건으로 지금 상당히 늘어나고 있는 추세예요. 정말 말 그대로 혼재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자연스레 연준은 어떤 생각을 하게 되겠어요? 아, 애매하네. 방향을 확실히 해야겠다. 그럼 어떤 방향을 확실히 해야겠다고 생각을 할까요? 지금 연준이 막아야 되는 거는 인플레이션입니다. 자, 인플레이션을 잡아야 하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우리가 원칙대로 거시경제를 보면서 투자할 수밖에 없어요. 즉, 인플레이션을 잡는 것이 목표라면 지금처럼 애매한 발언이나 애매한 포지션을 택해서는 결과적으로는 잡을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전 파월의 발언 이후에 최근에 상승이 있었죠. 그런 식의 애매모호한 지금 발언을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다. 결과적으로는 한쪽이 확 잡혀야, 즉 경기가 어느 정도 침체로 가야 인플레가 잡힐 수가 있다는 거예요. 저는 이 부분을 바라고 있는 것이고, 기본적으로 이렇게 돼야 장기적으로 랠리 같은 상승이 나올 수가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즉 미국 시장이 예전처럼 10년, 20년 계속해서 올라가는 시장을 보여주려면 이번 기회에 인플레이션을 제대로 잡아야 한다는 거예요. 지금 금리 자체를 20배 가까이 올린 상황인데, 자, 금리가 20배 가까이 올랐는데 고작 나오는 시장 반응은 CPI 경우 7.7%, 고용시장은 고용 증대 플러스 실업수당의 증가, 즉 혼재된 결과, 지금 이게 바로 파월이 받아든 성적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여기서 연준이 어떤 것을 선택할 것인지에 대해서는 합리적으로 보자면 무엇이라도 한쪽을 택할 수밖에 없다. 그리고 그것이 빨리빨리 이뤄지면 이뤄질수록 미국이 장기간 랠리, 즉 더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질 수 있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시장을 이러한 생각을 베이직에 깔아놓고 보신다면 사실상 지금 이제 국채금리도 다시 올라가는 방향으로 전환이 되고 있고 채권 가격 역시도 하방으로 향하고 있어요. 지금 말씀드린 걸 베이직에 놓고 보시는 겁니다. 자, 그 상황에서 지금 나스닥 지수를 한번 살펴보시면 그때 이제 CPI에 대한 기대감이 나오면서 이제 갭상승이 강하게 떴었죠. 자, 그 이후에 결과적으로 우리는 랠리가 이어졌다고 생각을 하고 있지만 제자리입니다. 그러니까 즉 CPI가 발표된 그 날부터 지금까지 사실상 동일한 위치에서 유지가 되고 있는 거예요. 한 달 동안 우리가 랠리가 왔다고 생각을 하고 있었겠지만 결과적으로는 CPI 발표 이후와 지금의 주가는 큰 차이가 없다. 그런 상황에서 지금 지표가 어느 정도 하방을 향하고 있고 결과적으로 가속화될 수 있는 흐름은 파월이 이번에 제가 앞서 말씀드린 베이직을 깔고 한쪽 방향을 선택하게 된다면 단기적으로는 강하게 무너질 수밖에 없다는 생각이 들어요. 어쨌든 인플레이션을 잡아야 하는 입장에서는 이전처럼 애매모호한 얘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즉 지금 어느 쪽에서는 고용이 오르고 있고 어느 쪽에서는 실업수당이 늘고 있는데, 그럼 실업수당이 늘었다고 해서 지금 피크 아웃을 할 수 있느냐? 아니죠. 그렇다면 고용은 아직 여전히 좋기 때문에, 즉 서비스업 분야는 아직 고용이 좋기 때문에 바로 다시 인플레이션으로 이어질 확률이 있습니다. 왜냐, 국제정세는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이 잡힌 것도 아니고 결과적으로 공급 측면에서는 계속해서 악재가 있기 때문에 미국에서 고용조차 늘어난다? 다시 피크 아웃을 하는 순간부터 인플레이션이 튀어오를 가능성이 훨씬 높겠죠. 그렇다면 인플레이션 자체가 고착화가 되는 것이고, 그렇다면 주가는 좋은 상승을, 랠리를 이어갈 수 있는 조건 자체가 만들어질 수가 없어요. 인플레이션이 계속해서 튀는데 어떻게 주가가 장기간 랠리를 하겠습니까? 오히려 금리를 더 다시 올리거나 이전보다 더 강하게 올리거나 또다시 피크 아웃을 하려고 하면 튀어오르고, 이런 식의 최악의 결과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지금 연준이 과연 어떤 생각을 하고 있을지에 조금 고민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만약에 저라면 이대로 애매모호한 이 상황은 인플레를 고착화할 수 있겠다, 이 정도 판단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만약에 그것이 다음 주 화요일이나 이럴 때 강한 의사표현으로 드러난다면 시장은 전저점을 깰 수 있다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도 이제 염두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듯이 지금 소실점을 향해 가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왜냐? 지표 자체의 파동이 작아졌고 결과적으로 수렴 구간이 지금 끝나가고 있는 단계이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어떤 방향을 정할 수 있다고 보고 있는데, 여기서 상승을 생각하시는 분들, 왜냐? 최근에 정배열을 그렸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말했듯이 시장 상황 자체가 좋지 않다라고 본다면 또 이렇게 갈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오늘 이 영상에서 드린 말씀 자체는 여기서 이렇게 올라갈 것이다 라는 장밋빛 전망은 사실 말 그대로 꾸밀 수 있다, 꾸밀 위험성이 있다는 점을 조금 지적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요즘 최근에 거시경제 지표를 잘 보지를 않았어요. 근데 이제 조금 기본에 충실하자는 생각으로, 왜냐, 기술적 분석으로 제가 최근에 좋지 않은 파동을 겪었기 때문에 기본에 충실할 필요가 있겠다는 생각으로 조금 공부를 하다 보니 다시 조금 방향이 정해질 만한 악재들이 더 많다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자, 제 의견이 하나의 그냥 의견일 뿐이에요. 그것을 듣고 어떻게 활용하실지는 투자하는 분들의 몫인 것이고, 저는 제가 가진 소신대로 제가 보는 view대로 이렇게 유튜브를 계속해서 운영을 해왔기 때문에 사실 구독자를 위해서라면 항상 상승할 것이다 라고 말씀드리는 게 도움이 되고, 실제로 그런 영상을 어떻게 타이밍이 맞아서 찍게 되면 그럴 때 조회수가 훨씬 잘 나오고 구독자도 많이 늘어났어요. 그렇지만 어쨌든 저는 소신껏 이야기를 해야 한다고 생각을 하는 사람이고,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영상도 좀 찍었다는 점을 이해해 주시면서 각자의 투자에 잘 활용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걸 가지고 내가 뭐 손해를 보더라도 뭐 올라갈 수도 있겠죠. 다만 제가 볼 때는 이러한 위험성도 있다라는 걸 좀 인지를 해주신다면 투자하는 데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